집착을 떨치려 애쓰지 말라. 그저 그것을 바라보기만 하라. 나는 그대에게 집착을 떨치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저 집착을 이해하라고 말할 뿐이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집착을 떨치기 위한 어떤 노력도 하지 말고 어떤 판단도 어떤 평가도 하지 말고 그냥 그 집착하는 것을 바라보라. 그저 있는 그대로 그 집착들을 바라보라. 무엇을 집착하든지 간에 집착하는 것들은 거기에 있다. 그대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그대에게 눈과 손, 다리와 피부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집착하는 것들이 거기에 있다. 그 집착들을 받아들여라. 이 받아들임 속에서 혁명이 시작된다. 나는 내 평생 단 하나의 집착도 결코 떨어뜨린 적이 없었다. 나는 철두철미하게 그 집착들을 보았다. 그렇게 함으로써 기적이 일어난다. 갑자기 그대는 집착들이 더 이상 자신을 구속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한다. 집착들은 거기에 있다. 하지만 마치 지평선처럼 멀리 떨어져 있으며 지평선처럼 비존재적인 것이 된다. 집착들은 더 이상 그대를 구속하지 못한다. 그대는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게 된다. 하지만 그대가 세상의 것은 아니다. 집착은 영원하기를 바라는 뭔가에 들러붙는 것을 뜻한다. 하지만 이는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는 짓이다. 젊은 사람은 젊음이 영원하기를 바라지만 그건 불가능한 일이다.
조만간 그는 노쇠하고 만다. 하지만 노년은 기쁨을 가져다 주기보다는 고통을 가져다 준다. 그렇지 않으면 노년은 생명의 극치여야 하며 마치 눈 덮인 정상처럼 최고의 절정이어야 한다. 그것은 우리가 젊음에 집착해왔기 때문이다. 우리는 육체에 집착하지만 육체는 어느 날 사라져야 한다. 육체 속에서 살고 사랑하고 존경하고 돌보아라. 하지만 그 육체에 집착하지는 말라. 명심하라. 육체는 하룻밤 머무는 여관이라는 것을. 아침이 오면 우리는 떠나야 한다. 이것은 어느 일에서나 마찬가지다. 대개 사람들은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면 집착하게 된다. 그때 불행이 시작된다. 그대는 소유를 원하면서 상대가 다른 사람과 사랑에 빠질까 두려워한다. 그대는 상대의 자유를 가로막기 시작하며 그를 한 가지 일로 몰아대기 시작한다. 존경과 사랑도 사라져버린다. 두 사람의 에고 사이에는 오직 끊임없는 투쟁만이 남을 뿐이다. 그대는 상대를 소유하고 싶어하고 상대도 그대를 소유하고 싶어한다. 이 끊임없는 전쟁 속에 어떻게 사랑이 존재할 수 있겠는가? 집착은 사랑을 파괴한다. 사랑에는 집착이 독이다. 깊고 철저히 사랑하라. 하지만 사랑에다 소유욕과 질투심을 불러들이지는 말라. 그대가 집착을 하면 그런 것들이 들어와서 그대를 속박할 것이다. 삶에서 배우는 가장 위대한 예술은 집착 없이 떠도는 것이다. 어떤 것에도 집착함이 없이 삶을 겪어라. 사물은 오고 가지만 자신의 존재 속에 아무런 미혹이나 혼란 없이 중심 잡혀 있는 사람, 즉 이런 사람이 바로 구도자다.
그대가 고통의 원인이므로 그대는 축복의 원인도 될 수 있다. 성장은 그 자체로는 아무 고통이 없다. 고통은 성장에 대한 그대의 저항으로부터 찾아온다. 고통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대가 끊임없이 저항하기 때문에 고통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대는 고통과 함께하는 걸 두려워하고 달가워하지 않는다. 고통은 그대가 분열되어 있기 때문에 발생한다. 그대는 한편으로는 협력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저항하고 있는데 내면에 발생하는 이러한 갈등이 고통을 빚어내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성장을 위해 고통은 불가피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런 생각은 말끔히 지워버려라. 그것은 완전한 넌센스다. 그대가 총체적으로 조화를 이룬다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대가 방하착을 한다면 고통 대신 기쁨을 느낄 것이다. 매 순간이 희열과 축복의 순간이 된다. 그대는 성장에 대한 책임감을 회피해서는 안 된다. 우리의 마음은 몹시 교활해서 언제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한다. 마음은 결코 스스로 책임지려고 하지 않는다. 고통의 원인은 어디까지나 그대 자신일 뿐이다. 다음 세 가지를 항상 명심하라. 첫째, 그대가 성장을 원한다면 과거를 버려라. 저항은 과거로부터 발생하기 때문이다. 그대는 항상 과거에 의해 판단을 내린다. 과거는 더 이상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서 절대적으로 무관하다. 하지만 과거는 계속해서 그대를 방해한다.
그대는 여전히 과거에 따라 판단을 내리면서 이것은 옳고 저것은 틀렸다라고 말한다. 옳고 그름에 대한 이러한 판단은 모두 죽어 없어진 것으로부터 나오고 있다. 죽은 과거가 그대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대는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 과거를 완벽하게 버려라. 그러면 그 많던 고통들도 한꺼번에 사라져버릴 것이다. 둘째, 미래에 대한 기대를 품지 말라. 미래에 대한 기대를 품고 있는 한 고통은 사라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사물이란 그대에 따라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성에 따라 발생하기 때문이다. 가령 대양의 작은 파도는 스스로 결정할 수 없다. 파도는 그저 대양의 판단에 자신을 맡길 뿐이다. 만약 파도가 동쪽으로 가길 고집한다면 곤경과 고통이 뒤따를 것이다. 바람이 동쪽으로 가는 걸 원하지 않고 대양 역시 그것을 원하지 않는데 파도가 무슨 수로 그렇게 할 수 있단 말인가. 그때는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사람들은 이것을 운명, 환경, 사회적 조건, 경제구조, 자본주의 사회, 부르주아 문화, 프로이트식 무의식 등으로 부르고 있다. 그대는 그것을 성장을 위한 고통이라고 부를 것이다. 하지만 그대는 단순히 자신의 책임감을 전가하고 있을 뿐이다. 사실 그대는 기대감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다. 기대감이 충족되지 않을 때 좌절과 실패가 발생한다. 또 그것은 결코 충족되지 않을 것이다. 그대는 마치 존재가 자신을 돌보지 않은 것처럼 무시당한 느낌을 갖게 된다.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버려라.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자신을 활짝 열고 어울려라. 하지만 미리 계획하지 말라. 미래에 대한 어떠한 심리학적인 고정관념도 만들지 말라. 그러면 더 많은 고통이 사라질 것이다.
셋째, 인간의 잠재적 운동에 대한 본질적인 것이 부족하다. 그것은 그대의 성장을 돕기 위해 애쓰고 있다. 하지만 아직은 그대의 내면에 명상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내지 못한다. 그래서 그대의 내면에는 끊임없이 투쟁과 노력과 의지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이다. 거기에는 아무런 휴식도 없다. 세 번째를 명심하라. 그러면 모든 고통이 사라질 것이다. 그대의 내면에 명상의 에너지와 명상의 공간을 마련하라. 서구적인 방식에는 뭔가 근본적인 것이 부족하다. 내가 심혈을 기울이는 것이 바로 이 서구적인 방식을 동양의 방식과 서서히 동화시키는 것이다. 나는 내향성과 외향성이 통합, 즉 사람들로 하여금 자유자재로 내향성과 외향성을 드나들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한다. 인간을 내향성과 외향성의 범주로 나눌 필요가 어디에 있단 말인가? 인간은 얼마든지 유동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 이것은 그대가 집 밖을 나설 때처럼 단순한 것이다. 그대는 집 밖을 나선다고 해서 자신이 외향적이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아마 날씨가 구름 한 점 없이 화창하게 개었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왔다고 생각할 뿐 나는 지금 외향적인 인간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바깥으로 나온 것은 결코 아닐 것이다. 태양이 너무 뜨거우면 그대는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갈 것이고 집 안이 너무 춥다면 다시 밖으로 나올 것이다. 따라서 집을 나가고 들어오는 것은 아무런 문제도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대는 내부와 외부 모두로부터 자유롭기 때문이다. 나는 이곳에서 그대가 내부와 외부 모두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도움을 아끼지 않고 있다. 그대는 내부도 외부도 아니다. 그대는 이 두 가지 모두를 초월한 존재다. 내향성과 외향성은 그대의 개성 가운데 일부분에 불과하다.
그것은 외부와 내부를 갖추고 있는 그대가 살고 있는 집이다. 하지만 그대의 각성에는 내부도 없고 외부도 없다. 다시 말하지만 다음 세 가지를 명심하라. 과거를 버리고 미래의 기대감을 버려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향성과 외향성 사이에 통합을 이루라. 그러면 모든 불행이 눈 녹듯이 사라질 것이다. 정신적인 영역을 탐구하는 자에게 고통이 불가피한 것만은 아니다. 그대는 자신의 책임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고통을 느끼는 것이다. 성장 때문에 그대가 고통스러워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 자신의 저항과 과거 지향성과 미래의 기대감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것이다. 자기 내부에 명상을 위한 공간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는 사실을 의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것이다. 빛에 대해 알려면 어두운 밤을 통과해야만 한다. 고통은 곧 수련이다. 고통 없이 성숙해질 수 없기 때문이다. 마치 순수한 금이 되기 위해서는 불을 통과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과 같은 이치다. 만약 금이 그것을 의심한다면 그런 금은 불순하고 무가치한 금으로 남겨질 게 뻔하다. 금은 오직 불을 통과하여 불순물을 제거함으로써 순수해질 수 있다. 해탈의 시작도 마찬가지다. 성숙이란 궁극적인 순수함에 이르는 것이다. 불필요한 모든 것들은 태워져야 한다. 이 사실을 깨닫는 데에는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없다. 만약 포만감을 알고 싶다면 그대는 먼저 굶주림에 대해 알아야 한다. 그대가 굶주림을 피한다면 포만감도 피하게 되는 셈이다. 만약 갈증 해소에 대해 알고 싶다면 그대는 먼저 목마름에 대해 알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 따라서 그대가 나는 갈증을 원하지 않아 라고 말한다면 그대는 갈증이 해소되는 순간의 기쁨을 놓치게 될 것이다.
만약 빛에 대해 알고자 한다면 그대는 어두운 밤을 통과해야만 한다. 어둠을 통해서 그대는 빛을 깨닫기 때문이다. 만약 삶에 대해 알고자 한다면 그대는 죽음을 통과해야만 한다. 죽음이 삶을 깨닫게 해주는 감수성을 그대에게 심어주기 때문이다. 이들은 서로 상반되는 것이 아니다. 이것들은 상호 보완적이다. 세상에는 서로 상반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모든 것이 상호 보완적이다. 이 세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대는 저 세계를 알 수 있다. 물질 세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정신 세계를 알 수 있고 지옥이 존재하기 때문에 천국을 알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이치이다. 그대가 하나를 피한다면 그것은 곧 두 가지를 피하는 셈이다. 동일한 대상의 두 측면이기 때문이다. 일단 그대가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되면 더 이상 고통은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훈련이고 수행이다. 수행은 힘들다. 진정한 성숙이 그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다. 요가에서는 이 세상이 수련장이라고 말한다. 고통을 피하지도 말고 도피하려고 애쓰지도 말라. 그대는 고통과 함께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 더 이상 삶을 되풀이하지 않으려면 고통과 완전히 하나가 되어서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것이 바로 깨달은 자는 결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다. 그는 삶이 제공하는 온갖 시험을 통과했다. 그러니 다시 돌아올 필요가 어디 있겠는가. 자신이 고통의 원인임을 알게 되면 고통은 사라진다. 고통을 낳지 않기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그대가 고통을 만들어내는 주체임을 깨닫는 것이 기본이다. 그 다음 정말 고통을 겪는 상황이 벌어질 때마다 그대는 자신이 고통의 원인이 되는지 여부를 깨닫지 않으면 안 된다.
만약 자신이 고통의 원인임을 알게 된다면 고통은 사라질 것이다. 그리고 똑같은 고통이 다시는 찾아오지 않는다. 앎은 즉각적인 변형이다. 거기에는 서서히라는 말이 존재하지 않는다. 자신이 고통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이해했다면 즉각 그것을 버릴 것이다. 그리고 고통은 다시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만약 고통이 다시 찾아온다면 그것은 그대의 이해가 아직 부족하다는 뜻이다. 따라서 그대는 고통을 멈추기 위해 무엇을 할까 찾을 필요도 없고 어떻게 멈출까 염려할 필요도 없다. 깊숙이 들어가서 진정한 고통의 원인이 누구인지 알아내면 그것으로 그만이다. 만약 다른 사람이 고통의 원인이라면 고통은 멈추지 않는다. 그대가 온 세상을 바꿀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대가 고통의 원인이라면 고통은 멈춰질 수 있다. 그대가 고통의 원인이므로 그대는 축복의 원인도 될 수 있는 것이다.